네, 2024년 6월 첫째 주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확산하는 보이스피싱 범죄에 대응하기 위해서 민관이 인공지능 기술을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개인정보보호위원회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금융위원회, 금융감독원, 국립과학수사연구원, 한국인터넷진흥원은 AI 데이터 기반 보이스피싱 예방을 위한 상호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정부가 금융당국과 수사기관이 보유한 실제 보이스피싱 통화 데이터를 민간 기업에 제공하면 기업은 데이터를 AI 모델 학습과 성능 테스트에 활용해 예방 AI 기술을 개발하는 방식입니다. 중소기업의 성장 촉진을 위해 정부가 상장기업이 중소기업 기준을 넘어설 경우 종전과 같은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기간을 최대 7년까지 연장합니다. 또 초기 중견기업에 적용되는 연구개발 세액공제 구간을 신설해 중소기업이 중견기업으로 성장하더라도 세제 혜택이 급감하지 않도록 하기로 했습니다. 기획재정부는 경제관계장관회의에서 이런 내용을 담은 기업 성장 사다리 구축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정부가 올해 7천억 달러 수출 목표를 내걸고 7조 원 규모의 수출 금융을 추가로 공급하는 등 지원책을 발표했습니다. 정부는 경제관계 장관 회의를 열고 민관 무역 금융을 총 7조 원 확대하는 등 수출 추가 지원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할당 관세에서는 연말까지 나프타 액화 석유가스 및 관련 제조용 연유에 무관세를 적용하기로 했고, 간이 수출 신고 제도에서는 오는 7월쯤 관세청 고시를 개정해 허용 한도 금액을 현행 200만 원에서 400만 원으로 올릴 예정입니다. 또 소상공인에는 코트라의 해외 시장 조사 서비스 수수료를 연말까지 50% 감면하고 소상공인 수출 통계를 신규 생산 공표하기로 했습니다.
멕시코 선거관리위원회는 유혈 사태 속에 현지 시간 2일 치러진 대선에서 집권 좌파 국가재생운동 클라우디아 셰인바움 후보가 당선됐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가부장적 마초 문화권으로 평가받는 멕시코에서 1824년 연방정부 수립을 규정한 헌법 제정 후 여성 대통령이 선출된 것은 처음입니다. 내일과 모레 예정된 2024 한-아프리카 정상회담에 따른 도심도로 통제와 교통 혼잡에 대비해 대중교통 운행이 늘어납니다. 서울시는 오전 7시에서 9시인 지하철과 시내버스의 출근길 집중 배차 시간을 이틀간 1시간 연장하고 지하철 1에서 7호선과 우이신설선은 하루 43회, 시내버스는 351개 노선을 늘립니다. 외교부는 4일에는 끝자리 짝수 차량, 5일에는 홀수 차량만 운행하는 자동차 자율 2부제 시행에 참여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번 회의는 한국이 최초로 아프리카를 상대로 개최하는 다자 정상회의로 아프리카 48개국이 참여합니다. 광주시는 다음 달 1일부터 난자동결 시술비 최대 200만 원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개정된 출산 및 양육 지원 조례를 근거로 광주에서 6개월 이상 거주한 20에서 49세 여성, 항뮬러관 호르몬과 기준 중위 소득 조건까지 모두 충족하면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아 통상 비용의 부담을 느끼는 실정을 고려해 시술비 50%를 지원하기로 했다고 광주시는 전했습니다. 수도권 북부 지역 교통 인프라 확충을 위해 정부가 서울 방향 광역버스와 철도를 늘리고 GTX-A 개통에 맞춰 파주 운정역 환승센터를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양주와 의정부에서 서울로 향하는 버스 공급을 확대하는 한편 경의선 문산에서 용산 구간 4칸 열차를 8칸 열차로 증량하고 간선 급행버스 BRT 도로도 2곳 신설합니다. 또 지하철 3호선과 경의중앙선이 지나는 원흥역과 지축역, 한국항공대역의 환승 주차장을 조성해 대중교통 이용 편의성도 높이기로 했습니다.
초거대 AI, 믿음을 자체 개발해온 KT가 마이크로소프트와 AI 클라우드 분야에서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KT는 현지 시각으로 3일 미국 워싱턴주 마이크로소프트 본사에서 AI, 클라우드, 정보기술 분야 협력을 위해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었다고 밝혔습니다. 두 회사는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 한국형 AI, 클라우드, IT 서비스 개발, 이노베이션 센터 구축, 인재 양성 등의 힘을 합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챗GPT와 같은 글로벌 AI 기술을 활용할 때 생기는 데이터 유출 등 보안 문제를 해결하는 데 MS의 기술이 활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가 과일류 28종에 대한 낮은 할당 관세를 올해 하반기까지 연장하고 식품 원료 19종에 대한 할당 관세를 연장하거나 새로 적용합니다. 할당 관세가 적용되는 과일류는 바나나, 파인애플, 망고, 자몽, 키위 등 신선과일 10종, 냉동 딸기, 기타 냉동 과일, 과일 주스 등 가공품 18종입니다. 무, 양배추 등 채소류 4종에 대해서도 할당 관세를 신규 적용하거나 연장합니다. 또 계란 가공품, 설탕, 커피 생두 등 식품 원료 12종에 대한 할당 관세를 하반기에도 유지하고 최근 가격이 급등한 오렌지, 커피 농축액, 전지 분유, 버터 등 7종에는 할당 관세를 새로 적용합니다. 스마트폰 앱을 이용해 수면 무호흡증을 진단할 수 있는 기술을 울산과학기술원 연구진이 개발했습니다. 연구팀이 개발한 복부 부착형 진단 시스템은 하나의 센서로 각종 바이오 마커의 변화를 감지하고 수면센터에서의 검사와 비교해 91% 이상의 정확도로 수면 무호흡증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 센서 작동에서부터 AI 기반 데이터 분석까지 전 과정이 실시간으로 이루어지는 기술입니다. 국토교통부는 경상도의 남부내륙철도 건설 사업이 기획재정부 재정사업평가위원회의 사업계획 적정성 재검토를 통과했다고 밝혔습니다. 국토부는 재검토를 통과한 만큼 실시 설계에 착수해 내년 말 착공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남부내륙철도 건설 사업은 경북 김천에서 경남 거제까지 178km 구간의 철도를 짓는 사업으로 완공 시 서울역에서 거제까지 2시간 45분이면 이동할 수 있습니다. 서울시 온라인 평생교육 플랫폼인 서울런 4050 중장년 특화 강좌를 서울 시민뿐 아니라 인천 시민과 경기도민도 들을 수 있습니다. 서울런 4050 온라인 콘텐츠는 유료인 중장년 특화 강좌와 무료인 이직 창업 관련 직업 역량 교육으로 나뉘는데, 중장년 특화 강좌 민간 온라인 강의 10% 수준의 교육비만 내면 수강할 수 있습니다. 또 수료 기준을 달성하면 지불한 교육비 전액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1인당 국민 총소득 GNI가 처음으로 일본을 앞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이 국민계정 통계 기준년을 기존 2015년에서 2020년으로 변경한 뒤 집계한 1인당 GNI는 지난해 기준 36,194달러로 35,793달러인 일본을 처음으로 앞질렀습니다. 또 통계 개편으로 새롭게 도출된 우리나라 지난해 명목 GDP는 2,401조 원으로 종전 수치보다 7.4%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서울시가 신속한 재개발을 돕는 신속통합기획 후보지를 선정할 때 주민 찬성률 50%가 넘는 곳에는 가점을 늘리고 반대율이 5에서 25%인 곳에 대한 감점도 강화합니다. 서울시는 우선 신속통합기획 재개발 후보지를 고르는 과정 중 하나인 정량평가에서 찬성률이 50에서 75%인 구역에 대한 가점을 기존 10점에서 15점으로 높이기로 했습니다. 또 반대율이 5에서 25%인 구역에 대한 감점도 최대 5점에서 15점으로 늘렸고 25%를 초과하면 사업 대상에서 아예 제외됩니다. 청소년들의 인터넷 사용 시간이 점점 길어지고 있는 가운데 인터넷 중독이 10대의 뇌신경망 신호의 변화를 일으켜 행동과 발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영국 유니버시티 칼리지 런던 아이린 리 교수팀은 과학저널 플로스 정신건강에서 인터넷 중독 진단을 받은 10에서 19세 청소년을 대상으로 인터넷 중독이 뇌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한 논문 12편을 재분석해 이런 결론을 얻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팀은 인터넷 중독이 지적 능력과 작업 기억, 신체 조정, 감정 처리 등과 관련된 뇌신경 네트워크의 신호 전달 장애와 연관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며 이는 모두 청소년 발달은 물론 정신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주말인 내일은 전국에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제주 산지에 최고 80mm 이상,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에 20에서 60mm가량의 비가 예상되고 시간당 10에서 20mm가량의 강한 비가 집중될 수 있겠습니다. 또 수도권을 비롯한 그 밖의 대부분 지역에는 5에서 40mm가량의 비가 예상됩니다. 오늘 밤 서해안과 남해안 부근까지 비구름이 들어오겠고 내일 오전이면 비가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내일 아침 서울과 광주의 최저기온 18도가 예상되고 한낮 기온은 서울과 대구 25도 안팎을 보이겠습니다. 비는 내일 오후에 수도권 지역부터 차츰 잦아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설탕을 대체하는 감미료인 자일리톨이 심장마비나 뇌졸중 위험성을 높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CNN 방송에 따르면 미국 클리블랜드 러너 연구소의 연구팀은 유럽 심장저널에 게재한 논문에서 자일리톨이 주요 심장질환 발생 위험이 있고 생체 내에서 혈전증 가능성을 키운다며 자일리톨의 심혈관 안전성을 조사하는 추가 연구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연구팀은 자일리톨이 혈소판을 더 쉽게 응고시킬 수 있으며 응고된 혈전이 심장으로 이동해 심장마비를 일으키거나 뇌로 이동해 뇌졸중을 야기할 수 있다는 점을 확인했습니다. 동해 석유가스 매장 가능성을 분석한 미국 원유탐사 분석가가 오늘 오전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석유와 가스 존재를 암시하는 모든 요소를 갖췄다면서 탐사 시추 성공률이 20%로 추정되는데 이는 높은 수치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액트지오의 분석과 달리 15년간 동해 심해 탐사를 진행한 호주의 우드사이드사가 지난해 1월 철수한 뒤 장래성이 없다는 내용의 보고서를 낸 데 대해서 조기 철수로 탐사 자료를 심층 분석할 시간적 여유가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
충북 옥천군은 다음 달 24일부터 26일 울릉도 독도 탐방에 참가할 중학생 30명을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울릉도와 독도의 역사, 문화, 생태에 대한 교육이 병행되며 참가비는 없습니다. 이번 탐방은 옥천군이 추진하는 행복교육 사업의 일환으로 작은 학교 자연 속 수련회와 드론 교육 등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발작성 기침 증상을 보이는 호흡기 감염병 백일해 환자가 올해 급증하면서 방역 당국이 주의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당국은 특히 감염되면 병이 중증으로 진행할 가능성이 높은 1세 미만 영아의 경우 제때 예방접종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질병관리청은 올해 들어 이달 1일까지 백일해 환자가 지난해보다 105배에 달하는 1,365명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미접종자나 불완전 접종자, 아이를 돌보는 조부모 등의 성인들도 백신을 접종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네, 2024년 6월 첫째 주 뉴스 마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